아름다운 휴양지로 알려진 다낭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꽝남성 호이안은 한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베트남 대표 관광지죠. 그런데 이들 지역 바닷가에서 물놀이할 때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베트남 꽝남성과 다낭 등 바닷가 지역에서 물놀이하던 우리 국민이 숨지는 사고가 지난 삼 년 동안 네 차례 이상 발생했는데요. 꽝남성 일대 해안은 높은 파도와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바닷속 지형도 고르지 못한 탓에 해안 가까운 곳에서도 소용돌이가 많이 일어납니다. 거꾸로 파도가 치며 순식간에 먼 바다로 휩쓸려가는 이안류 현상 피해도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또 바다 수온이 생각보다 낮아 사전 준비 없이 입수하면 심장 등 몸에 이상이 생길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네, 파도나 급류 현상 등은 예측하기 쉽지 않은 만큼 갑작스러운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적절한 대처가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. 위급한 상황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네, 먼저 다낭에서 꽝남성에 이르는 해안가의 길이는 약 이십칠 킬로미터에 달하지만 안전요원이 거의 없고 안전시설 또한 열악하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따라서 수영이 금지된 구역이나 외딴 해변 등 적정 안전이 담보되지 않은 곳에서의 바다 수영은 절대 하면 안 되고 물놀이 전에 개인의 건강이나 안전 상황을 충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만약 응급사고가 발생했다면 베트남 공안 백십삼 번, 구급차 백십오 번이나 주 다낭 총영사관에 긴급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.